아, 자, 이 포기, 어, 포기하지 말란 뜻입니다. 여러분 수포자가 육십 퍼센트입니다. 어? 포기는 배추 셀 때나 있는 겁니다. 배추 셀 때나 있는 거예요. 몇 포기. 그러니까 어, 미국의 대통령 어, 리차드 닉슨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응? 어, 인간은 패배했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, 어? 인간은 패배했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포기했을 때 끝난다. 포기는 곧 끝이라고 했습니다. 다시 한번, 인간은 패배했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할 때 끝나는 것이다. 아, 리차드 닉슨이 얘기한 겁니다. 여러분 지금은 지가 쫓아오고 있다는 소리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는 뜻이 되겠죠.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. 훌륭합니다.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쫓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했죠. 수학은요, 그 결국 다섯 문제, 최고난도 다섯 문제 갖고 변별력을 따지는 겁니다. 그 다섯 문제 어 뭐 삼십 번, 이십구 번, 이십일 번, 뭐 이렇게 뭐 이십이 번 요런 어 이십팔 번 요런 다섯 문제, 최고난도 다섯 문제 빼고는 누구나 풀 수 있는 문제야. 포기만 하지면 팔십 점 무조건 나와. 팔십 점은 무조건 맞을 수 있어요. 포기만 하지만 팔십 점 나올 수 있는 겁니다. 내가 포기하기 때문에 바로 오 등급, 육 등급, 칠 등급, 사 등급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포기하지 마십시오. 끝까지 선생님 수업 다 듣고 어? 끝까지 완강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무조건 그게 내신이건 수능이건 선생님 말하는 건 수능입니다. 팔십 점 이상 나옵니다. 응? 그리고 문제 풀고 그다음에 연습 문제, 실문제 쫓아오고 선생님 시스템 쫓아오면 무조건 일 등급 찍을 수가 있습니다. 일 등급입니다. 알겠죠? 힘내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. 인간은 패배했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할 때 끝, 끝이 나는 거다. 절대 포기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입니다.